키퍼네 키퍼.
라인 땡겨. 오케이. 사이드 거기서 사이드. 호병 천천히.
키퍼 목소리 좋다. 야, 여유 있어요.
밀고! 아니 잠깐만,
동현이 얼굴이 낯빛이 안 좋아졌는데 방태훈 키퍼도 뭐 표정이 뭐 마냥 밝지만
토끼까지 다 뽑았네, 한 명씩.
그러네.
아, 있긴 있어요?
아, 누가 있어요?
한번 들어봅시다.
잘생기셨는데?
아니 이 양반이 차주완 그리고 이제 남우현까지 최종 합류하게 됐습니다. 박수입니다. 아, 대박. 자, 이렇게 복귀거든요.
네.
기분이 어떻습니까?
우선 너무 기분 너무 좋았고 그리고 한국에 너무
했다고요?
저는 이제 밤마다 줄넘기 500개씩 쌩쌩이 했었고요. 제일 도움이 된다고.
오! 몰랐어.
네, 제일 도움이 되는 게 줄넘기.
할게, 나도 할게요. 나도 얘기를 안 했어.
모교에 가서 이제 골키퍼 훈련도 받고 있고요.
네. 훈련 받고. 어허.
그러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리고 우리 우디고 선수.
아하.
네.
제가 또 래퍼기 때문에 또 랩으로 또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Let's go! 우디고, 우디고 let's go.
형 3분 카레 곽범 봤어요?
너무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 우리 이거 SNS에 우리가 이제 그 관람하는 경기를 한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 경기장에 보실 거죠?
네. 네네. 봐야죠, 봐야죠.
오늘 무조건 이기는 날.
와, 이기자, 이기자.
에너지 힘이 힘이 들어온다, 힘이 들어와.
이겨야겠다. 질 수 없다, 이거.
임남규, 류은규 있다. 라인.
떨리는데요? 네? 떨려.
Go!
Go!
차! Nice one!
아이! 이게 진짜 효과가 있더라고, 진짜로.
이거 수시로 먹어줘야 돼.
최정호 선수의 가족이 강원도에서
야야, 왜? 빨리 준비해.
석찬이야 또.
또 석찬이야? 김남일 코치님 이랬어. 4개째 날렸다.
오늘?
석찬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너무 많이 날렸네. 석찬이 수비하면 잘할 것 같아.
석찬이 원래 센터백 쪽인가 원래?
나이스 나이스.
3대2다. 와, 벌써 펠레스코야.
형 잘했어 잘했어. 아, 내가 너무 너무 아, 미안해 미안해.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어?
왜 그래?
괜찮나?
아, 왜?
오케이, 준이고 준이고.
됐어!
됐나?
아, 누가 자꾸 곽범 화이팅 외치는 거야. 열받게. 곽범 화이팅. 아유.
야, 준이 대박이다. 진짜 빠르다.
야, 막 휘젓고 다니.
바람이 잠깐 다 이제 복귀하면 형만.
빨리 회복해야 되는데. 진짜.
자, 지금 방태훈 키퍼가 나오고 차주완 키퍼. 예, 입단 신고를 합니다.
에이, 앞으로 앞으로 종호 앞으로 종호 앞으로.
너무 잘했어.
자, 오늘.